시작 시작.
너 어제 빨라.
이십육 분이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처음에만 처음에만 처음에만. 수윤아 끝까지. 수윤아 같이 해줘 같이. 그렇지.
발, 발, 발 대지 마. 발 대지 마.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오빠. 일로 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천, 어우 씨.
됐어. 들어가는 거.
천천히 하라니까.
점점 빨라져. 야.
잠깐 잠깐 잠.
와 뭐야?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일 분 이제 일 분.
아 미안해. 나 한 번만 교체할까? 잠깐만. 어, 한 번만 잠깐만 내가.
맞고 가 맞고 나 맞고 나.
야 시우야 빨리 옷 갈아입고 와. 들어와. 힘들어?
아 지금 왜 그러지? 왜 잘못했어 아직?
이제 이제 시작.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시우야 빨리 와.
근데 진짜 몸이 안 힘들어. 들어가도 들어가도 못 뛰어줘.
오야. 오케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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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됐어 버려. 올라가 올라가 갖고 올라가.
저기 갖고 가 갖고 가 갖고 가.
천천히 올라가.
건드려 건드려. 들고 와 들고 와. 밟아 밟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민상씨 민상씨.
덤비지 마. 킥 차는 거 준비해. 킥 차는 거 준비해. 아, 감사합니다.
장경이 올려야 돼. 장경이 올려야 돼.
창현 들어가. 붙어 붙어야 된다고. 파포 들어가 파포.
야, 시간 봐, 시간 봐.
창현 이거 하고 나와.
헤이, 민상!
헤이! 해, 해, 누가 해봐.
나의 킥!
차릴 거야, 차릴 거야. 나 와 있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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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장경이 올려야 돼요. 더 빨리 빨리.
비켜줘. 어. 비켜줘야 돼.
라인 아니 라인 아니야. 민사 민사 민사. 또 민사.
해, 이거 해 거야. 하고, 아, 이거 하고.
안 뛰려고 그랬는데.
저, 잘.
놓으세요.
저 구석영 팔십팔, 석현이는
창현아 지금.
왜 뒤에 둘이야? 왜 뒤에 둘? 종훈이 형 안으로 가, 안으로.
라인에 올려놓고.
좋아 좋아 더 좋아 더. 좋아 좋아 더 좋아 더.
야 이거.
십 분이라 십 분이 십 분 경기라.
아!
우리 우리 우리.
터치 터치 터치.
안 돼.
안으로 조금만 들어가주세요. 우리 우리.
영관아 준비해.
빨리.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봐야 돼.
영관아.
이거 하고 나. 킵.
아, 쳐, 쳐, 쳐봐, 쳐봐.
사이드. 아이고, 좋다.
영철이도 준비해. 빨리 세워. 아, 나이스.
종훈이 형 팔 안 돼, 팔 안 돼.
오, 잡.
딴지, 딴지.
십 분.
한명 파포야. 한명 너 찾아. 대규야 찾아.
제가 조금 더 드릴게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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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장경이 형, 형 더 올려야 돼, 더 하프 위로. 하프에서 놀아야지.
현재 형 파워 플레이 할 거야 이제. 파워 플레이 할 거야. 그렇지, 터치. 라인 올려, 라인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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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올려. 몇 분이냐고. 형 라인 올려. 손에 계속 라인 올려도 돼.
파워 플레이.
파워, 파워 활용해, 파워.
완전 또.
야, 내려보세요. 되는 사람 경찰 조끼 입어 뒤에. 핑크 색깔 파워하게 핑크 색깔.
내꺼 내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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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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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너가 슈팅 나보다 때리 너가 저 슈팅 때리는 게 나은 것 같아.
하나만 해, 하나만.
아, 왜 안 들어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정욱이 형 올리자 올리자.
정신 올라가. 강욱이 안으로 올라가줘.
됐어. 됐어 여기 같이 잡아.
뭐요?
가운데 뒤에서.
다 올려 그냥.
라인 라인.
어, 하세요 하세요.
앞으로 가, 앞으로 와.
병철 같이 나가.
나가 나가.
더 나가야 돼, 병철아. 앞으로 하프까지 올라가야 돼.
한 발씩 받으면 안 된대.
어. 병철 있잖아.
아니 왜 하지?